경기도청이 지난 이월부터 사월까지 연봉 일억 원 이상의 고소득 체납자를 전수조사해 체납세금 구억 원을 징수했습니다. 총 천사백칠십삼 명을 적발하고 팔백칠십칠 명에게 징수한 금액이 구억 원이라고 하는데요. 자세한 소식 이은지 기자입니다.
경기도청은 십구 일 지난 이월부터 사월까지 연봉 일억 이상 고소득 체납자를 전수조사해 천사백칠십삼 명을 적발하고 이 중 팔백칠십칠 명에게 체납세금 구억을 징수했다고 밝혔습니다. 나머지 납세태만 체납자 오백구십육 명은 특별관리를 실시하고 순차적 급여 압류를 진행 중입니다. 이번 조사는 의료계와 법조계, 금융계, 대기업, 공공·교육, 공무원 등 여섯 개 직군별로 구분해 실시했으며 공무원 직군은 연봉 일억 이상 기준과 관계없이 체납 유무를 조사했습니다. 이상 케이비씨에스 이은지였습니다.